VR 체험을 해보겠습니다.
자, 손바닥 위치시키고서 3초 지나면 손바닥이 사라질 거예요. 그럼 사라지면은 좌우 그냥 봐요. 좌우 상하 해가지고 둘러보면은 내가 실제 탑승해가지고 그냥 지금 체험하는 걸로 여러분들이 할 수 있을 거야.
오.
자, 손 잡으면 안 됩니다.
네.
손 잡지 말고 그냥 그 상태로 진우 손 위치시키면 이제 손 사라지지. 네. 자, 그럼 이제 올라갑니다.
어디? 어머! 어머! 아, 제발! 오!
올라가니까 느낌이 좀 얘기해봐, 느낌을.
아니, 이게 너무 쪼여요.
너무 쪼여요? 네. 자, 내려옵니다.
안 돼!
자, 하나, 둘, 셋. 자, 쓰시고. 네, 일어서시고.
생각보다 안 높네요.
자, 몸 충분히 풀어주세요. 허리, 무릎, 손목, 발목 자유롭게 몸 풀어주시되, 특히 발목은 꼭 풀어주셔야 돼요. 발목. 네, 발목 꼭 풀어주세요. 좋습니다. 자세 잡겠습니다. 무릎 많이 구부려 주시고, 무릎 많이 구부려 주세요. 자, 무릎 정면 괜찮으세요? 예, 무릎 정면. 예, 좋습니다. 자, 바로 추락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락 한번 하겠습니다. 자, 괜찮으세요? 네, 아, 예, 그럼 추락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자, 천천히 일어나세요. 자, 몸 충분히 풀어주세요. 허리, 무릎, 손목, 발목 자유롭게 몸 푸시고. 좋습니다. 자, 훅 떨어집니다. 추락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안녕하세요. 지금 개그부 추락 체험 인터뷰를 하러 온 이다영 리포터입니다. 혹시 자기소개 한번 가능할까요?
아, 네, 저는 안전보건관리학과 27기 옥진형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 개그부 추락을 하셨는데 혹시 소감 한마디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네, 그 생각보다 높지 않은 높이인데 막상 떨어져 보니까 굉장히 무서웠습니다. 이제 저희 안전관리자가 목표인 사람으로서 이제 뭐 근로자가 이제 뭐 고소 작업을 하게 되면은 뭐 안전대 착용이나 이제 그런 것들 좀 더 주의 깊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
작업장 화재고요. 여기서 이제 불꽃이 튀고 있는데 이제 불이 붙었으니까 바로 출발합니다. 출발합니다. 갑니다. 지금 각자 소화기 들었습니다. 번지기 전에 바로 진압을 해야 돼요. 성공했습니다.
그냥 화재 발생하자마자
성공하신 소감이 어떠세요?
화재는 그냥 초기에 진압해야 된다는 게 가장 배웠고, 팀 협동심이 가장 중요하다고 배운 것 같습니다.
팀에 대해서 배울 수 있는 시간이었네요. 네, 인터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화재 진압 체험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했는데요. 우수하게 화재를 진압했던 팀의 리더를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자기소개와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안전보건관리학과 27기 여은주입니다. 저는 오늘 화재 진압 체험을 통해서 작은 불씨도 짧은 시간 안에 진압하지 않으면 큰 화재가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오늘 배운 것을 토대로 현장에서도 화재 진압 예방에 힘쓰는 안전관리자 여은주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문을 열고 들어갑니다. 굉장히 어둡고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요. 굉장히 많은 장애물들이 있고 앞이 지금도 보이지 않는 상황입니다. 하고 지금 불이 켜졌거든요. 그래서 비상구 불이 켜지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게 보여요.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통과해서 지나가면은 그래서 이렇게 움직이는 벽도 있다는 거 하고 보면은 문을 열고 나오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모든 게 끝나요. 하지만 지금은 밝아서 가능하다는 점. 이렇게 비상구가 켜져 있을 때 탈출 방법이었어요. 네, 오늘 이렇게 아침부터 하루 종일 안전보건관리학과 27기의 안전문화체험시설의 체험을 마무리를 했는데요. 정말 유익하고 정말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저희가 실무의 현장에 나가지 않고 이렇게 체험관에서 경험할 수 있었던 게 너무 뜻깊었던 것 같습니다. 교수님은 혹시 어떠셨나요?
우리 이제 안전보건관리자로 이제 현장에 취업을 해서 나가면 제일 무서운 높이로 이제 인지를 할 수 있는 데가 2층하고 3층이거든요. 그래서 2층하고 3층의 높이가 거의 이제 5m급인데 여기 교육원에서는 그렇게 높은 위치를 할 수가 없으니까 간접적으로 이제 2, 3m 높이에서 체험을 하는 건데 그 마음가짐을 가지고 현장을 나가시면 일하시는 분들한테 추락사고가 안 날 수 있게 예방을 아마 활동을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체험하는 데 있어가지고 좀 뜻깊은 체험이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다영 씨는 그러면 5층에서 체험한 것 중에 어떤 게 제일 좀 인상 깊었어요?
저는 아무래도 뒤에 있는 개구부에 대한 체험이 너무 인상 깊었습니다. 왜냐하면 2m라는 높이를 처음에 교수님들께서 말씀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높이에 막상 올라가니까 공포심과 두려움이 굉장히 앞섰고 이 안전에 대해서 경각심을 다시 한번 가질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수고 많았습니다.
지금까지 안전보건관리학과 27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